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얼지거리 데스티니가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모든 에 뭐냐, 여행자죠. 여행자 속인데 여기 여기만 보면은 이 수호자가 처음 깨어났을 때의 모습이에요. 여기가. 아, 그리고 막 이것저것 새로운 스킬을 얻었는데 아, 쓸 건가? <laughs> 모르겠고. 일단 말 걸어봅시다. 말을 걸어야 됐나?
이건 징조야.
어.
새로운 힘이 느껴져. 수호자한테 변화가 생긴 거야.
여행자가 어떤 무기든 주는 건 좋지만 활용 계획은 알려주지 않았네. 우린 죽은 거나 마찬가지야. 최악이고.
하지만 우릴 직접적으로 돕고 있는 건 확실해요.
새로운 힘이란 게 이 스킬을 줬죠. 궁극기 하나.
케이드가 보냈잖아요.
그거는 부족하네. 옛집에 있었을 때 뭔가 내게 손길을 뻗었지. 어떤 새로운 목소리가 날 불렀어. 내 주의를 끌려 했지.
그건 사피아가 아니에요.
알고 있네. 베일에 쌓인 조각상이었어. 목격자의 선물이지.
그래서 어쩌시려고요?
자네도 목격자를 보았잖아. 우리에게 무슨 짓을 하려는지도 알고 다른 이들도 그렇게 가뒀을지 모르지.
안 돼요. 이건 미끼예요, 자발라. 목격자는 당신의 슬픔과 절망을 무기로 삼고 있다고요.
슬픔과 절망을 차단하는 방법 말고 자네가 알고 있는 게 뭐지?
그렇게 말하시면
들어봐, 자발라. 케이드는 우리가 여전히 여행자에게 통찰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이코라가 시도했던 것처럼 말이야. 수호자는 이전에 환영을 본 적이 있지. 아마 다시 보게 될 거다. 케이드도 지금 방법을 찾고 있고.
그것도 실패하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죠.
흠.
여행자는 당신과 우리를 선택했어요. 우리가 처음 만난 곳으로 이끌어 주었죠. 당신이 빛으로 일어난 곳이요. 여기 도착한 이후로 당신이 발견한 새로운 힘이 더 강해지고 있어요. 당신도요. 우리의 승리를 위해 여행자가 힘을 주고 있어요. 어쩌면 자발라의 생각이 맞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아이코라의 말에 동의해요.
우리는 여행자와 소통해야 해요. 믿음을 가져야 하고 희망을 가져야 해요. 목격자가 우리를 갈라놓게 두어서는 안 돼요. 당신이 화력팀을 단단하게 붙들어줘야 해요. 우리가 서로 그러듯이요. 케이드와 까마귀를 따라잡고 연락할 방법을 찾아보죠.
오케이.
케이드, 자발라는 예전과 많이 달라졌어. 네가
내가 죽었을 때 말이야? 괜찮아, 말해도 돼. 잠깐, 누가 통신에 들어온 것 같은데.
수호자, 자발라가 겪고 있는 믿음의 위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네. 그대도 그의 방황이 느껴지겠지.
위기? 아이코라, 자발라한테 위기는 공기 같은 거야. 지옥 같은 한 주를 보내고 있긴 하지만 내 말은 사령관이잖아.
우리의 친구가 아파하고 있어. 여행자는 우리 가족인 널 되찾아줬지만 목격자는 자발라에게서 가족들을 다시 앗아갔지. 자발라에게는 믿음을 위한 확실한 근거가 필요해.
나도 알지만 이 임무는 성공하지 못할 확률이 높다고. 헛된 희망을 갖게 하고 싶지는 않아.
희망은 사그라들게 내버려두면 거짓이 되는 거다. 제발 케이드, 나와 자발라를 위해서 성공해야 해.
그렇게 말하면 거절할 수가 없잖아.
얘들이, 이 두 분이 왜 이렇게까지 말하냐면은, 자발라는 마블에 대해 비교하면은 거의 캡틴 아메리카 같은 느낌이에요. 그 뭐, 무엇이라고 해야 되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기 팀들한테 희망을 불어넣고 말발로 더 어떻게 어떻게 히, 그 뭐냐 힘을 넣어주면서 제일 선봉에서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보니까 아까부터 그거 실패하면, 야, 야 그거 실패하면 실패하면 어떻게 할 건데, 이런 식으로 계속 부정적인 말만 한단 말이죠. 어지간히도 지금 목격자한테 휘둘리고 있는 것 같네. 가봅시다.
까마귀, 케이드? 우리 위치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희도 가고 있어요.
아, 여기가 아니야.
계획이 뭐죠?
우리가 본 큰 균열 있지? 거기서 빛이 새어나오고 있어. 상처가 열린 것처럼 말이야. 산 위에서 저 균열 속 소리를 들었어. 소음, 느낌. 설명하긴 어려워.
케이드는 이 균열이 여행자와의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아이코라가 시도했던 것처럼 여행자와 소통하는 거지.
어떻게 도우면 될까요?
야영지 근처에 있는 균열에서 네가 힘을 얻었을 때 그 균열이 약해졌다. 더 많은 균열을 찾아야 해. 케이드와 나는 흩어져서 힘을 역추적하고 있다. 그런데 글린트가 네 근처 어딘가에서 엄청난 빛의 근원을 느꼈다고 하더군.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운이 좋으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딘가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게 분명해요.
통신은 계속 열어도 워낙 이상한 곳이니까.
알겠어요. 행운을 빌게요.
어디였지?
뭔가 찾은 것 같아요. 공명 영상법으로 보니 이 동굴은 빛이 집중되는 쪽으로 꽤 깊이 뚫려 있어요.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요.
오케이, 좋아. 아직까지 여긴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눈을 감고 생각을 비우면 아이코라는 여행자의 비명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고 했어. 나도 느껴져.
저도 무슨 소린지 알아요.
구독 눌러주세요.